정말 많이 팔린 모델이죠. 지금 또한 신형 모델 또한 정말 많이 팔리고 있는 모델, 비엠더블유의 오이공디 모델입니다. 아, 제 바로 뒤에 있는 이 친구입니다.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보면 어, 뭔가 좀 범상치 않죠, 모습이. 지금 원래는 에프텐의 전기형 BMW 오이공디 모델이었으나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밑에 보이다시피 듀얼 머플러 배기까지 작업을 했고, 또한 이 차량 내부에 옵션도 풀옵션 작업을 다 했습니다. Around view 카메라가 없었는데 around view 작업도 진행이 되었고, 지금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트렁크가 원래 안 되었습니다. 하지만 배선 스위치 다 뜯어와서 작업하고 코딩하고 어, 외관과 내관까지 전부 다 진행이 되었습니다. 또한 색깔이 보게 되면 되게 지금 먼지가 좀 많이 앉아서 더럽긴 하지만 사실 굉장히 이쁩니다. 어, 요즘 신형 이십사 년식부터 적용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 컬러인데, 어, 신형 엠 파이브에 들어가는 데이토나 바이올렛이라는 퍼플, 보라색 빛이 나는 어, 그러한 색감의 전체 도장까지 진행이 되었습니다. 어, 고객님께서 이 차를 굉장히 많이 아끼시죠. 네. 제가 어느 정도로 작업을 해놓았냐, 이 정도만 봐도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딱 봐서는 이게 뭐 후기형인지 전기형인지 뭐 어떤 모델인지 명확하게 알기가 어려운데 완벽하게 변신이 되었습니다. 요즘 컨버전에 대한 관심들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음, 저희가 진행을 많이 하는데 하면서 고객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작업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어, 비용 또한 사실 오리지널 파츠, 그러니까 BMW 정품이죠. 금액 자체가 워낙 높다 보니까 지금 들어간 건 오리지널이 아닙니다. 예, 오이엠도 아닙니다. 예, 애프터 제품으로 했는데 생각보다 과거와 달리 단차나 핏이나 또는 이 소재의 발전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졌고, 또한 지금 요즘 환율이 조금 오르긴 했지만 어, 사실 가성비 좋게 크게 부담 없이 충분하게 진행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할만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